안녕하세요. 주식회사 코멕의 엄기영 연구소장입니다. 아, 이종기술 융합형 소재부품 기술개발 투자 사업 관련하여 코멕의 아이알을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심한 경청과 검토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회사 소개 부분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회사 상호명은 주식회사 코멕이라고 합니다. 대표이사는 최익선 님이 대표이사로 어, 재직 중에 계십니다. 설립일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이일 출범하여 현재까지 약 이십사 년간 지속 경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본금은 총 십오억 원이며 소재지는 경기도 평택시 포승공단 내에 본사와 공장이 함께 위치하고 있습니다. 매출액은 이십구 년 기준 육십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재의 주 사업 내용은 전기차 배터리 소재인 절연재, 분산재와 마그네틱 와이어용 절연 소재인 바니쉬 레진 등을 생산하여 배터리 제조업체 및 전선 제조업체 등에 납입하고 있습니다. 다음 회사의 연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코멕 법인이 설립했고 구십칠 년 삼성전기에 브라운관 에프비티용 에폭시 소재 품질 승인을 하고 납입을 개시를 하였습니다. 구십구 년도에 중기청으로부터 수출 유망 중소기업으로 지정을 받았고 과학기술부로부터 케이티마크 인증을 받았습니다. 이천 년에 특허청으로부터 자기융착형 전선 바니쉬 제조 방법에 대해 특허를 취득하였고 중기청으로부터 벤처기업 지정을 받았습니다. 이천삼 년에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사천일을 인증받았습니다. 이천사 년에 수출 천만 불탑, 아, 수출탑을 수상을 하였고, 어, 이때, 에, 브라운관 에프비티 에폭시 컴파운드 국산화로 인해서 매출 백구십사억을 에, 달성을 하였습니다. 이천오 년도에는, 음, 이천오 년도에는 기업 부설 연구소를, 어, 저희가 이제 설립을 하게 됐는데요. 그 이천오 년 기준하여 세계적인, 에, 추세로 브라운관 티비 시장에서 엘시디 티비 분야로 급격히 전환되고 브라운관 시장에서 철수 또는 퇴출되게 됨에 따라서 코멕의 주 사업 종목이었던 브라운관용 에프비티 에폭시 컴파운드 사업도 접게 되었으며, 이로 인하여 매출이 제로 베이스까지 되게 됨에 따라 새로운 전기화 사업이 필요하였습니다. 이를 위하여 이천오 년도 기업 부설연구소를 설립하고 전선용 와이어 절연 바니쉬 연구개발을 체계적으로, 아, 추진하기 시작하였으며, 이천칠 년도에 중기청으로부터 이노비즈 인증, 그 다음에 산자부로부터, 어, 절연 바니쉬 연구개발 국책 과제를, 아, 수주하였습니다. 이천팔 년에는 폴리이미드 소재 제조 관련하여 조성물 특허 세 건을 아, 취득을 하였고, 이천구 년에는 엘에스 전선에 전선 코팅용 와이어 에나멜 varnish를 납입을 개시하여 최우수 업체로 어, 선정이 되었습니다. 이때 저희 전선용 절연 varnish 매출이 백이십억 정도가 되었습니다. 쭉 이천십 년도에는 피디피 heat sink용 세라믹 공장을 인수하였고, 어, 삼성 에스디아이에 납입을 개시하였으며, 이천십삼 년도에는 전자파 차폐용 폴리이미드 소재를 개발하여 한화첨단 소재 납입을 개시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도에는 새로운 소재, 즉 폴리이미드 소재를 개발해서 복합기라든가 프린터라든가 전사벨트형, 아, 폴리이미드를 소재 국산화하여서 현재 삼성 에이치피 향으로, 어, 시양산, 아, 개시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이천십육 년 이후 코멕의 주 매출원이었, 매출원이었던 varnish 사업이 중국산 수입품의 저가 공세 또는 우후죽순 생겨난 경쟁업체들의 치열한 경쟁, 시장 경쟁으로 인하여 새로운 그 사업으로의 그 터닝이 필요하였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본격적인 전기차 배터리 소재 중 리튬 이온 배터리 양극 절연재 코팅제를 저희들이 개발을 착수하여서 이천십칠 년도에 티에스 전기차 소재 사업을 위한 그 티에스 일육구사구 인증을 받았으며 파이브지용 폴리이미드 국제 개발 사업에 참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천십팔 년도에는 그 저희가 삼성 에스디아이의 전기차 배터리 양극용 절연 소재 개발하여 일 차 협력사로 선정이 되었으며, 이천십구 년도에는 음, 저희가 전기차 배터리 분산 제조 일 차 협력사로 엘지화학에 선정이 돼서 현재 제품을 공급 중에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도에는 전기차 에어컨 공조 등 에어, 에어컨 공조 등에 들어가는 특수, 어, 도료 제품들을 개발하여 현재 주식회사 한원 등의 에, 품질 검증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다음 주주 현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주주 구성은 최익선 대표 등 다섯 분의 대주주와 두 명의 소주주 등 총 일곱 분으로 어, 구성되어 있습니다. 총 발행 주식주는 삼백만 주이며 액면가 오천 원입니다. 아, 지분율은, 아, 데이터를 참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 회사 조직과 인력 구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회사 대표이사를 중심으로 해서 총무, 영업, 제조 생산, 품질, 기술연구소로 구성이 되었습니다. 총 근무 인력은 현재 근-, 그 근무 인력 기준 이십이 명이 되겠습니다. 연구 인력이 총 근무 인력 대비 아, 이십삼 퍼센트 정도로 알앤디 비-, 인력 비중이 높은 게 에, 특징이라고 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회사의 주요 시설입니다. 왼쪽에 평택 포승공단 내 공장 모습이 되겠습니다. 총 대지가 삼천팔백 평으로 되어 있고요. 공장 규모는 삼 층 규모의 천이백 평 정도의 규모입니다. 오른쪽에 제품 창고 모습입니다. 육백 평 규모로 총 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 현재 창고, 창고 한 개 동을 추가로 증설하는 공사를 진행 중에 있어서 오월 중 완료 예정으로 있습니다. 어, 왼쪽은 기술연구소의 모습이고요. 일 층은 사무동이고 이 층은, 어, 이, 삼 층은 기술연구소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어, 연구소 내에 화학 분석실, 합성실, 에, 실험실, 에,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요 생산시설에 대해서, 아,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로 화학소재 중합 반응기에 중합, 화학소재 중합에 사용되는 반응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총 스물세 대, 십육 톤부터 어, 십 톤, 칠 톤, 육 톤, 오 톤, 사 톤, 삼 톤, 이 톤까지 해서 총 스물세 대를 저희가 설치 보유하고 있, 있고 교산 분산장, 교반 분산 장치로 네 대, 파일럿 장치로 다섯 대를 지금 현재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어, 회사의 주요 생산시설 현황입니다. 아, 죄송합니다. 회사의 생산 능력입니다. Capacity. 네. 총 생산 capacity는 월 기준하여, 어, 연간, 어, 월 기준 이천 톤, 연 기준, 아, 이만 사천 톤의 고분자 소재를, 에, 생산할 수 있습니다. 아, 구성별로 보면, 보면 폴리이미드 이백 톤, 이게 월 기준입니다. 폴리아미드 이미드 삼백 톤 해서 쭉 보시면 배터리 분산제 삼백 톤, 배터리 절연제 백 톤, 전기, 전기차 전장 소재 백 톤 이렇게 지금 돼 있고요. 어, 전기차 배터리 소재 생산 시설들은 이천이십 년 현재 신규 투자가 완료되어 가동 중에 있으며 향후 신제품 판매로 금년 이후 급격한 매출 증가가 예상되고 있습니다. 다음은 주, 어, 주요 설비 모습을 사진으로, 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왼쪽이, 에, 고온 반응기입니다. 삼백 도 온도까지, 어, 온도 컨트롤이 가능한 것이고요. 그 옆에 중온 반응기 백오십 도까지, 에, 온도 제어가 가능합니다. 아래 단에가 파일럿 합성 설비 있는데요. 연구개발품, 개발품의 양산 전 단계의 제품을 생산하여 대량 생산에, 에, 대량 생산 공정에 투입 시 안정적인 생산이 가능하도록 온도, 압력, 시간 등 중합 인자를 최적화하는 데 사용하는 설비입니다. 총 다섯 대로, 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은 고속 분산용 생산 설비입니다. 아, 주로 에폭시 컴파운드 화합물을 생산 시 사용합니다. 아, 그 밑에는 연구에 필요한 여러 가지 기자재 장비를 나타내었습니다.
어, 다음은 회사의 에, 에, 계속해서 어, 왼쪽의 그림은 그 엘지화학 배터리 분산제 전용 생산 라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어, 삼성 에스디아이 그 배터리 전용 절연재 전용 생산 라인입니다. 그 왼쪽에 엘지화학 납입 전용 생산 시설은 현재 아, 가동, 가동 중에 있으며 이천십구 년 시월부터 작년 십일월부터 아, 시양산 납입을 아, 개시하였습니다. 연 삼천육백 톤 정도를 생산할 수 있는 capa입니다. 금년에 엘지화학의 배터리 분산제용으로 오창 공장, 중국 공장, 폴란드 공장에 이천 톤 정도의 에, 정도가 납입이 될 것으로 어, 예상하고 있습니다. 오른쪽 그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전용제 생산 라인에서는 capa가 연 천이백 톤 정도의 capa입니다. 현재 삼성과 삼성 에스디아이 배터리 양극 절연제용으로 천안 공장, 울산 공장, 헝가리 공장 등의 소규모 납입이 에, 이루어지고 있으며 본격적인 양산 출시는 하반기 구월경으로 예상됩니다. 금년. 현재의 상태는 에스디아이 소재 품질 승인이 아, 이루어져 있으며 원 자동차 메이커인 비엠더블유에서도 저희 회사에 두 차례 방문하여 피팝을 실시하고 어, 모델 적용을 위한 파이널 시험 등이 진행 중이어서 금년 하반기 모델 등이 확정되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공급 물량이 점차적으로 어, 증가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회사의 지적 소유권 보유 현황입니다. 총 다섯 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 연구소에서는, 저희 회사에서는 계속해서 연구 성과물을 특허로 등록시켜 핵심 기술에 대한 지적 재산권을 보호하는 노력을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인증 현황입니다. 당사는 현재 아이에스오 구천일, 만사천일 등 환경 및 품질 경영 인증과 자동차 분야 품질 인증인 티에스 일육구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또한 제품의 내열 성능을 보증하는 유엘 인증을 취득하여 고품질의 생산 공급에 적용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회사의 주요 생산 제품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요 그 생산 제품으로서 먼저 전기차 전장 부품 소재 에, 코팅제입니다. 현재 개발 진행 중인 제품 중에서 어, 전기차 전장 부품 소재 코팅제인데요. 이것은 용도가 전기자동차 전장 부품, 특히 에어컨이라든가 어, 냉각기 등의 냉각기 부품 등 공조 등에 사용되는 그 부품 등의 에, 고내열, 고내마 특성을 발현하는 그 특수 도료 용도로 어, 저희가 개발 중에 있고 주 고객은 어, 한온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운데 전기차 배터리 셀과 팩용 접착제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용도는 전기차, 자, 전기차 배터리 셀 고정 또는 그 방열 특성을 발현하는 접착 용도로 아, 사용할 예정이고요. 주 고객은 현대모비스, 현대차, 삼성, 엘지, 에스케이이노베이션 등이 있습니다.
다음, 음, 요것은 출시가 이천이십일 년 삼월 목표로 지금 현재 개발 중에 있습니다. 다음에 세 번째로는 파이브지형 저유전 폴리이미드 소재입니다. 용도로는 오엘이디 디스플레이, 스마트폰, flexible 디스플레이 등 정, flexible 디스플레이 또는 전, 전기차 자-, 전장 부품 등에 적용할 예정이고, 출시는 이천이십일 년 구월 목표로 지금 개발 중에 있습니다. 어, 다음은 국책과제 참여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첫째, 저희가 두 가지, 두 개 분야의 국책과제 참여하고 있는데, 파이브지형 폴리이미드 소재 개발, 이것은 지금 현재 개발 기간이 올해 끝나서 내년부터 저희가 상용화 목표로 준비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flexible 오엘이디 고특성 습식 소재 개발, 연구비 사십억을 저희가 금년, 작년에 수주해서 이천이십이 년까지 상용화 목표로 연구 개발을 진행하고 추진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저희가 그 코멕의 향후, 어, 예상 매출, 예, 예상, 예상되는 매출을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전기차 그 전장 부품도 종, 전기차 전장 부품 등의 신소재, 에, 배터리 소재, 파이브지형 폴리이미드 소재 등 이런 신제품 개발 출시로 인하여 금년부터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매출이 획기적으로, 아, 증가될 거로 예상이 됩니다. 현재 작년 이천십구 년에 매출액이 육십일억 오천이었지만 올해 이천이십 년에는 백십억 매출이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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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십억 달성이 매출, 백십억 매출 단, 단, 달성이 확실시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도에 백오십억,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백칠십억, 이천이십삼 년에 삼백오십억 등 획-, 획기적인 매출 신장을 저희들이 예상하고 있습니다. 어, 다음은, 음, 다음은 그 이종기술 융합형 투자 연계 사업인 그 파인피치 에프씨씨엘 개발에 대해 먼저 필요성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전기차 전장 부품 소재 및 배터리 소재, 파이브지형 폴리이미드 소재 등 수요가 향후 급격히 증가될 것으로 예상되어 그 파인피치 에프씨씨엘의 선도적인 제품 개발과 생산 라인을 구축하기 위해서 개발 투자가 필요한 실정입니다. 어, 현재 이 기존의 상황을 보면 그 파인 피치를 구현하기 위해서 이 마이크로 동박이 전량 일본에서 수입을 하고 있, 있습니다. 따라서 수입 대체를 위해서 소재 국산화가 필요한 실정이고, 현재 국산 기술의 수준은 팔 마이크로 정도의 그 수준을 나타내고 있어서 미세회로 패턴 구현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희가 이것을 개발해서, 어, 개발 후 그 이 마이크로 소재 국산화를 저희가 가능하게 할 것이며 이십, 이십 마이크로 정도의 파인 피치 패턴을 구현하는 그런, 그런, 그런 목적을 달성하고자 본 연구의 개발을, 아, 추진하고자 저희들이, 저희들이 필요성을 제시하고요. 수입 대체 효과로는 연 한 백억 정도가 되겠습니다.
에프씨씨엘의 제품 구조를 살펴보면 왼쪽에 단면 에프씨씨엘 구조와 양쪽 양면 에프씨씨엘 구조가 있는데요. 어, 동박 두께로는 현재 이 마이크로 정도 capa 두께로 구현되어 되나 현재 아까 말씀드린 대로 팔 마이크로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 이 마이크론 동박 필름을 전량, 어, 일본 등으로부터 전량 수입 의존 중에 있어서 신속한 국산화 대처가 필요한 실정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그 에프씨씨엘 제조 방식에 따른 성능 비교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가지 방식이 있는데 라미네이트, 캐스팅, sputter, 그리고 저희들이 개발하려고 하는 용융 진공 증착이 있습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일단은 그 저기 현재 라미네이트라든가 이 방식은 중저가용으로서 fine pitch 적용이 불가능한 이러한 방식이 되겠고요. 캐스팅 방식이 현재 쪽 그 많이 적용이 되고 있는데 capa 위에 polyimide 수지를 캐스팅 방식으로 도포하는 방식이거나 한데 여, 여전히 마찬가지로 그, 그 fine pitch 공정 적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또 sputter 방식이 있는데 역시 마찬가지로 그 팔 마이크론 이상의 에, 동박을 제조가 가능한데 현재 fine pitch의 공정 적용에 한계가 있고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전량 수입에 의존하고 있는 이 fine pitch 이것을 fine pitch 에프씨씨엘 어, 신제품을 개발하고자 어, 제시를 하는 것입니다. 네, 그 fine pitch 에프씨씨엘 시장은 이천십팔 년도 칠백팔십억, 이천십구 년도 구백삼십억, 이천이십 년도에 천억이 예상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기술 개발 내용은 현재 세 가지입니다. capa층의 박막을 증착하는 기술, capa와 polyimide층의 밀착력을 최적화하는 기술, 그 다음에 fine pitch의 etching을 최적화하는 공정, 세 가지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사업화 판매 전략으로서는 개발 초기 단계부터 주요 수요처들과 협력하여 주요 협력자로서는 그 에프씨씨엘 생산업체 두산전자, 에스디플렉스 외 다수가 있고요. 에프피씨비 업체는 대덕전자, 인터플렉스의 다수가 있습니다. 또 해외 에프씨씨엘, 에프피씨비 이런 업체와 연계하여 수요 단계부터 협력하여 공동으로 연구, 연구개발에 참여시켜서 철저한 평가 및 품질 검증을 통하여 개발 후 신속한 시장 진입이 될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업화 후 판매 매출 계획입니다. 이천 개발연도 일 차 년도에는 그 시설 투자 등이 필요하기 때문에 국내에 이십억, 수출 십억에서 한 삼십억 정도의 매출을 저희들이 목표로 하고 있고, 이 차 년도에는 개발 후 오십억, 삼 차 년도에는 백억 정도를 목표로 저희들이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코멕의 투자 아이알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많은 관심과 또 투자 검토를 부탁드리겠습니다.